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편안한 엄마입니다. 오늘은 인도 문학의 큰 별 라빈드라나드 타고르의 단편 중에 카불에서 온 과일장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인이며 화가이자 문학가인 그는 벵골 문예 부흥의 중심이었던 집안 분위기 덕분에 일찍부터 시를 썼으며 16세에 첫 시집 들꽃을 냈습니다. 초기 작품은 유미적이었으나 갈수록 현실적이고 종교적인 색채가 강해졌고 교육 및 독립운동에도 힘을 쏟았으며 시집 기탄잘리로 1913년 노벨 문학상을 탔습니다. 한편 타고르는 한국을 소재로 한 두 편의 시를 남겼는데 패자의 노래는 최남선의 요청에 의하여 썼으며 동방의 등불은 1929년 타고르가 일본에 들렀을 때 동아일보 기자가 한국 방문을 요청하자 이에 응하지 못함을 미안하게 여겨 그 대신 동아일보에 기고한 작품입니다. 저희 낭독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여러분의 바쁜 일상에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쉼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은이 타고르. 카불에서 온 과일장수. 5살짜리 내 딸 미니는 말을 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하였다. 미니는 지금까지 잠시나마 말없이 지낸 적이 없었다. 아내는 미니의 이와 같은 버릇으로 말미암아 가끔 골치를 앓을 뿐 아니라 미니의 말을 막으려고 애를 무척 썼지만 나는 전혀 상관하지 않았다. 그리하여 미니와 나는 항상 신이 나서 떠들어대었다. 어느 날 아침 나는 새로 집필한 소설의 17째 장을 부지런히 쓰고 있는데 어린 미니가 가만히 방에 들어와서 내 손 위에 손을 얹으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 아버지, 문지기 람다얄은 까마귀를 카마귀라고 해. 바보야. 그렇지, 아버지? 내가 미처 우리 꼬마에게 말의 차이에 대해 설명하기도 전에 꼬마는 또 다른 이야기를 신이 나서 지껄이는 것이었다. 아버지, 볼라가 그러는데 비는 구름 속에 코끼리가 숨어서 코로 물을 뿜어내는 거라고 하는데 진짜 그런 거예요? 그리고는 또 다른 화제를 끄집어내어 나는 그 아이의 질문에 미처 대답도 하지 못하였다. 미니는 이렇게 중얼거리는 것이었다. 아버지, 엄마하고 아빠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어요? 친한 남매가 아니지? 하며 미니는 어느새 혼자 중얼거렸으나 나는 심각한 표정을 하고 이렇게 말하였다. 미니야, 나가서 볼라하고 놀아요. 아빠는 바쁘니까. 내 방 창문에서 한길이 바라다 보인다. 미니는 테이블 옆 내 발 앞에 혼자 앉아서 제 무릎을 두드리며 놀고 있었다. 나는 17번째 장을 써나가기에 여념이 없었다. 작품의 주인공 프로트랍 싱후는 여주인공 칸찬라타를 품에 안고 저택 3층 창문을 통하여 도망치려고 하는 참인데 미니가 창문으로 달려와서 이렇게 소리치는 것이었다. 카불 과일장수! 카불 과일장수! 거리에는 마침 카불 과일장수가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다. 그는 낡고 흙이 묻은 옷을 입고서 머리에 터번을 쓰고 있었다. 그리고 등에다 가방을 짊어지고 손에는 포도상자를 들고 있었다. 딸아이는 이 사람을 보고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알 수 없으나 그를 소리쳐 부르는 것이었다. 나는 문득 이런 생각을 하였다. 저 장수가 필경 집에 들어오겠구나. 그러면 나는 쓰던 17장을 끝마칠 수 없을 테지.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순간에 카불 과일 장수는 고개를 돌리고 딸을 쳐다보는 것이었다. 우리 꼬마는 그를 보자 공포에 떨면서 엄마를 찾아 도망쳐버렸다. 꼬마는 그가 등에 지고 있는 큰 가방 속에 반드시 자기와 같은 다른 아이가 두세 들어있는 것으로 알고 있었던 것이다. 행상은 그 사이에 현관으로 들어와서 나에게 웃는 낯으로 인사를 하였다. 내 작품의 주인공과 여주인공의 처지가 불안하게 되자 나는 그를 부른 이상 빨리 물건을 팔아주는 것이 상책이라고 생각하였다. 나는 약간의 물건을 흥정하면서 러시아 사람이나 영국 사람의 특징, 나아가서는 국경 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였다. 그는 떠나기 전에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 그런데 어린 아기는 어딜 갔습니까?
나는 미니가 지금쯤은 공포에서 놓여놨으리라고 생각하고 딸을 불러내었다. 딸아이는 내 의자 옆에 서서 카불 과일 장수와 그의 망태를 유심히 바라보았다. 그는 딸아이에게 과일이며 건포도를 주었으나 우리 꼬마는 꿰매 넘어가지 않겠다고 의아한 눈초리로 그를 바라보며 내게 더욱 바싹 달라붙는 것이었다. 이것이 우리 꼬마와 과일 장수의 첫 대면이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서 하루는 내가 막 집을 나서려고 하는데 미니가 문 옆에 놓인 벤치에 앉아서 제 발 옆에 있는 그 카불 과일 장수와 웃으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지금까지 우리 꼬마는 아버지의 이야기를 빼놓고는 누구의 말도 오래도록 듣고 있지 않았다. 그리고 꼬마의 조그만 생각 속에는 이미 아몬드며 건포도 등 손님의 선물이 쌓여 있었다. 어린애에게 왜 그런 것을 주시지요? 나는 이렇게 말하면서 8안나의 잔돈을 그에게 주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잔돈을 받아서 호주머니 속에 넣었다. 1시간 후에 집에 돌아와 보니 그 동전이 큰 화근을 일으키게 되었다는 것을 나는 깨달았다. 카불 과일 장수는 그 돈을 미니에게 주었던 것이다. 아내는 딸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 반짝이는 동전을 보고는 어린 딸을 족치기 시작하였다. 너 8안나나 되는 돈을 어디서 얻었니? 카불 과일 장수가 주었어. 미니는 서슴지 않고 대답하였다. 뭐? 카불 과일 장수가 주었다고? 하며 아내는 딸에게 다그쳐 묻는 것이었다. 미니야, 너에게 무슨 까닭에 그와 같은 돈을 준단 말이냐? 나는 딸의 절박한 상황을 지켜보다가 묻기 시작하였다. 나는 딸아이와 차근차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리하여 카불 과일 장수와 딸은 이미 여러 번 만났다는 것을 알았다. 카불 과일 장수는 밤이나 아몬드 등을 주어 딸애와 이제는 친한 사이가 되어버렸던 것이다. 둘은 재미있는 이야기며 희롱도 하며 서로 가까이 지내게 된 것이다. 우리 딸은 그 앞에 앉아서 언제나 얼굴에 웃음의 잔물결을 일으키면서 입을 여는 것이었다. 카불 과일 장수 아저씨, 아저씨 망태에는 무엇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과일 장수는 산골 사람의 코맹맹이 소리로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었다. 코끼리.
별로 큰 흥미거리는 못되지만 어린 딸에게는 모두가 신기하고 재미있게만 생각되었을 것이다. 그리하여 나는 이상하게도 언제나 어른들과 짓거리는 이 어린 것의 말에 마음이 쏠리는 것이었다. 그리고 카불 과일 장수는 이와 같은 질문을 하였다. 그런데 아가, 너는 언제 시댁에 가지? 벵골의 어린 소녀들은 옛날부터 시댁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왔다. 그러나 우리 집에서는 구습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아직 어린애에게 이런 말을 하지 않았다. 이런 말을 들은 미니는 다소 의아했을 것이다. 그러나 영리한 미니는 재빨리 이렇게 받아넘기는 것이었다. 아저씨도 거기 가시나요? 카불 과일 장수와 같은 계급의 사람들은 시댁이란 말을 이중의 뜻으로 사용하고 있다. 그 말은 그들에게는 유치장과 연결되는 말이므로 그들로서는 몹시 조심을 해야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 건장한 행상은 내 딸아이의 말을 이렇게 받아넘기는 것이었다. 나는 시아버지를 들어 동댕이 쳤어 하고 보이지 않는 순경에게 주먹을 휘두르듯 말하였다. 그러면 미니는 공연히 얻어맞을 뻔한 사람을 생각하고는 깔깔대며 웃는 것이었다. 이와 같이 어린 딸과 과일 장수는 친구가 되어서 맞장구를 치곤 하였다. 옛날 왕후에게 외국 정복의 야망을 북돋우는 그런 청명한 가을 아침이었다. 나는 비록 캘커타에 있는 초라한 거처에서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았지만 마음은 온 세상을 향해 방황하고 있었다. 나는 어느 나라 이름만 들어도 마음은 그 고장으로 달려갔으며 거리에서 이방인을 보기만 하여도 꿈을 엮어나가는 것이었다. 산이나 골짜기, 그리고 그 사람의 먼 고향의 울창한 숲들, 그 한쪽에 자리 잡은 그의 집, 그리고 먼 이방의 황야에서 영위하는 자유로운 생활 등등. 또한 여행하는 갖가지 모습들이 파노라마처럼 나의 상상의 세계를 누비는 것이었다. 나는 마치 식물과 같이 움직이지 않는 생활을 하는 까닭에 여행에 대한 유혹이 나에게도 전해져 오는 모양이었다. 나는 이 카불 과일 장수를 만나게 되면 상상의 날개를 펴서 불시에 불모의 산봉우리를 연상하고 그 기슭으로 달려가게 마련인데 마치 비좁은 꼬부랑 길을 돌고 돌아 우뚝 솟은 꼭대기에 이르는 기분이었다.
그리고 터번을 쓴 대상들이 괴상한 옛날의 낡은 화기를 가지고 혹은 창을 들기도 하고 벌판을 향해 내려가는 모습도 상상해 볼 수 있었다. 그런데 이때 아내가 다가와서 그 사람을 경계하세요 하고 나에게 당부하였다. 미니의 어머니는 매우 내성적인 성격의 소유자였다. 그리하여 거리에서 시끄러운 소리를 듣거나 또는 낯선 사람이 집으로 다가오는 것을 보면 언제나 이렇게 속단하였다. 즉 그들은 도둑이 아니면 주정꾼이나 또는 뱀, 표범 혹은 말라리아나 진딧물 따위가 아니면 영국의 해병들이라고 생각해버리는 것이었다. 그녀는 오랜 경험을 쌓았는데도 좀처럼 그 공포에서 벗어나지 못하였다. 그러므로 이 카불 과일 장수에게도 의심을 잔뜩 품고 그를 경계하라고 간청하는 것이었다. 나는 점잖게 그녀의 공포심을 웃어넘기려고 하였지만 그녀의 너무나 진지한 태도에 신중을 기하지 않을 수 없었다. 만일 아이들을 유괴해 간다면 사실 저 카불에는 노예가 있는 것이 아닐까? 그렇다면 그 큰 사나이가 어린이를 데려갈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노상 터무니없는 것은 아닐 텐데. 그것은 있을 법도 한 일이긴 하지만 나는 이를 애써 부정하였다. 그러나 그녀의 두려움은 쉽사리 가라앉지 않았다. 그렇다고 증거도 없는 노릇이니 그 사나이를 집에 오지 못하게 한다는 것은 부당하다고 생각되어 결국 친교는 여전히 계속되었다. 카불 장수 라무는 1월 중순경이면 1년에 한 번씩 고향에 돌아가는 것이 원칙이었다. 그리하여 그 무렵이면 그는 매우 부지런히 이 집 저 집으로 두루 다니며 외상값을 걷어들였다. 그런데 올해는 자주 미니를 찾아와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었다. 그들 사이는 남들의 오해를 살지도 모를 정도로 다정해졌으며 과일 장수는 아침에 오지 못하면 저녁에라도 반드시 꼬마 미니 앞에 나타나는 것이었다. 그는 가끔 나마저 놀라게 하였다. 키가 크고 헙수룩한 차림을 한 그는 망태를 잔뜩 지고 찾아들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미니는 그에게 달려가서 카불 과일 장수 아저씨 하고는 친근하게 웃음을 지으며 이야기를 꺼내고 농담을 늘어놓곤 하여 나에게 안도의 숨을 쉬게 하는 것이었다.
그가 떠나기로 한 며칠 전인 어느 날 아침에 나는 서재에서 원고 교정을 보고 있었다. 매우 쌀쌀한 날씨였다. 창을 넘어 들어온 햇빛이 발을 어루만지는 그 미약한 온기마저 매우 반가웠다. 8시쯤 되었을 무렵이다. 아침 산책을 나온 사람들이 부지런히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갑자기 거리에서 고함소리가 들려왔다. 밖을 내다보자 라문이 두 순경에게 끌려가는 것이 눈에 띄었다. 그리고 그 뒤를 호기심에 가득 찬 아이들이 따라가고 있었다. 카불 장수의 옷에는 핏자국이 묻어있고 한 순경은 칼을 들고 있었다. 나는 밖으로 뛰어나가 그들을 붙잡고 자초지종을 물었다. 그들의 말을 종합해보면 이러하였다. 어떤 사람이 람푸리 쇼를 사고서 약간의 외상값이 남았는데 산 일이 없다고 잡아떼자 싸움이 벌어졌으며 라무는 홧김에 그에게 손찌검을 하였다는 것이다. 그러자 피해자는 매우 흥분하여 상대방에게 온갖 욕설을 퍼붓기 시작하였다. 그때 갑자기 우리 집 베란다에서 어린 딸 미니가 나타나 큰 소리로 그를 부르는 것이었다. 카불 과일 장수 아저씨! 라무는 명랑한 표정으로 딸에게 얼굴을 돌렸다. 그는 손에 망태를 들고 있지 않았다. 그것을 본 미니는 코끼리 이야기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자 이와 같이 입을 열었다. 아저씨, 지금 시댁에 가는 거예요? 라무는 웃으며 대답하였다. 그래, 아가. 내가 바로 그리로 가는 거란다. 그는 이렇게 말하고 어린이에게 고랑을 찬 손을 번쩍 쳐들었다. 글쎄, 그놈의 시아버지를 메어 꽂으려고 했는데 그만 이렇게 손을 묶였단 말이야. 라무는 살인미수 혐의로 그 후 몇 해의 징역을 언도받았다. 세월은 흘러갔다. 그는 우리의 기억에서 사라졌다. 우리는 그가 앞에 나타나지 않아도 당연한 일로 알았고 옛날에 자유롭던 카불 장수가 형무소에서 세월을 보낸다는 생각을 해본 일도 없었다. 그는 우리 머리에 숫제 떠오르지도 않는 것이었다. 명랑한 우리 집 꼬마 미니마저 지난날의 친구이던 그를 잊고 있었다. 유감스러운 일이었다. 딸의 세계에는 새로운 친구가 등장하였다. 그녀는 차츰 소녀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다. 그리하여 늘 찾아들던 아버지 방에도 다시는 오지 않았다. 따라서 나는 딸과 이야기할 시간도 별로 없었다. 많은 세월이 흘러갔다.
그리고 또다시 가을이 찾아와 어느덧 우리는 미니의 결혼 준비로 분주하였다. 결혼식 날은 푸자 경축일로 예정하였다. 듀르가와 더불어 카일라스로 돌아가면 우리 집의 햇볕은 미니의 남편의 집으로 옮겨지고 이곳은 적막한 그늘 속에 잠기게 될 것이다. 날이 밝았다. 비가 온 뒤라 대자연은 마치 목욕한 듯이 신선하고 햇빛은 금빛과 같이 번쩍거렸다. 찬란한 햇빛은 캘커타의 누추한 벽돌집 벽을 아름다운 광선으로 에워싸는 것이었다. 이른 아침부터 결혼식 피리 소리가 울려오고 내 가슴은 그 가락에 맞춰 뛰기 시작하였다. 바이라비의 애끓는 곡조가 마치 다가올 이별의 단장을 끊는 듯하였다. 오늘은 내 딸 미니가 시집가는 날인 것이다. 이른 아침부터 온 집안이 법석대면서 소란을 피웠다. 뜰 안 대나무 장대 위에 차일이 걸려 있었다. 댕그렁거리는 소리와 함께 방마다 샹들리에를 달고 사람들이 들끓었다. 내가 서재에 앉아서 계산서를 살펴보고 있노라니까 한 사나이가 내 앞에 다가와 공손히 절을 하고 일어섰다. 그는 다름 아닌 카불 과일 장수인 라문이었다. 나는 미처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는 망태도 들지 않았고 머리도 기르지 않았으며 발랄하던 활기도 찾아볼 수 없었다. 나는 빙그레 웃는 그의 모습에서 그를 알아내었다. 언제 오셨소, 라문씨? 하고 나는 입을 열었다. 어제 저녁에 감옥에서 나왔습니다. 그의 말은 나의 가슴을 짓눌렀다. 나는 일찍이 자기 동료를 해롭게 한 사람과 이야기를 나눈 일이 없었다. 그리하여 이 생각이 머리를 스쳐가자 움찔하지 않을 수 없었다. 만일 그가 갑자기 나타나지 않았던들 이날은 더 좋은 징조가 있었으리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이다. 오늘은 결혼식이 있어서 몹시 바쁩니다. 나중에 다시 찾아오시는 것이 좋을 것 같군요. 하고 나는 그에게 말하였다. 그는 곧 가려고 나섰다. 그러나 문까지 나온 그는 머뭇거리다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 선생님, 아기를 잠깐 볼 수 없을까요?
그는 필경 미니를 아직도 어린아이로 생각하였던 모양이다. 그리고 옛날과 마찬가지로 달려나와 카불 과일장수 아저씨 하고 불러주기를 바랐던 모양이다. 뿐만 아니라 옛날과 다름없이 웃으며 이야기를 나눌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던 모양이다. 그는 옛날과 다름없이 몇 개의 아몬드며 건포도 등을 종이에 정성스레 싸들고 왔던 것이다. 하긴 그에겐 아직도 옛날의 거두어들이지 못한 외상값이 남아있었다. 나는 다시 입을 열었다. 집에 예식이 있어서 오늘은 아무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이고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다시금 나를 쳐다보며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발걸음을 내디뎠다. 나는 언짢은 생각이 들어 그의 발걸음을 돌이키려고 하였다. 그러자 그는 되돌아 들어오는 것이었다. 선생님, 제가 그 아기에게 약속한 것을 가져왔습니다. 이것을 아기에게 전해주십시오. 나는 그것을 받아들고 값을 치르려고 하는데 그는 내 손을 붙잡으며 이렇게 중얼거렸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선생님께 어린 따님이 있으시듯 저에게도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제가 그 애를 생각하고 댁의 아이에게 과일을 가져왔을 뿐 장사를 하려는 의사는 전혀 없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면서 자기 옷자락 속으로 손을 집어넣어 때묻은 종이조각 한 장을 꺼내놓았다. 그는 조심스럽게 종이조각을 책상 위에 펴놓는 것이었다. 거기에는 조그마한 어린아이 손자국이 그려 있었다. 그것은 사진도 그림도 아니고 종이 위에 반듯하게 잉크칠을 하여 찍은 손자국이었다. 그는 어린 딸의 이 손자국을 언제나 가슴에 지니고 다니면서 해마다 캘커타 거리를 누비며 행상을 하였던 것이다. 나는 눈시울이 젖어옴을 느꼈다. 나는 그가 카불의 가난한 과일 장수라는 것을 잊고 있었다. 그러나 나는 그보다 무엇이 낫단 말인가. 그도 나와 마찬가지로 아버지인 것이다. 먼 산골에 사는 그의 어린 딸 팔파티의 손자국을 보고 나는 내 딸 미니를 생각하였다. 나는 미니를 불러내도록 사람을 시켰다. 모두 만류하였지만 나는 듣지 않았다.
화촉을 밝히기 위해 붉은 비단옷으로 단장을 한 젊은 신부 미니는 수줍어하며 내 앞에 다가와 섰다. 카불 과일 장수는 이 모습을 보고 약간 놀라는 기색이었다. 그는 옛날의 친분을 돌이킬 수 없다는 것을 직감하였다. 그는 미소를 띠며 이렇게 입을 열었다. 아기가 시댁으로 가시는군요. 그러나 말귀를 알아듣는 지금의 미니는 옛날과 같이 그에게 대꾸할 수는 없었다. 그 말을 듣자 미니는 얼굴을 붉히며 신부답게 고개를 숙이는 것이었다. 나는 카불 과일 장수와 딸 미니가 처음 만나던 날을 회상하고 서글픈 생각이 들었다. 딸이 안으로 들어가자 과일 장수 라무는 깊은 한숨을 쉬며 마룻바닥에 앉았다. 필경 자기 딸도 그동안 많이 자랐을 터이니 딸과도 거리가 생긴 것을 새삼 깨달은 모양이었다. 필경 딸도 얼른 알아볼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그동안 8년이란 긴 세월이 흘렀으므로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상상할 수도 없을 것이다. 화촉의 피리가 울려오고 부드러운 가을 햇빛이 우리를 어루만져 주었다. 그러나 라무는 캘커타의 좁다란 거리에 앉아서 자기 앞에 가로놓인 황량한 아프가니스탄의 산맥을 쳐다보고 있었다. 나는 지폐 한 장을 꺼내어 그에게 주면서 말하였다. 라문씨, 어서 따님에게로 돌아가십시오. 당신의 고향으로. 그리하여 따님을 만나는 행운이 내 딸에게도 행복을 가져오도록 해주십시오. 이러다 보니 나는 예식 절차를 다소 간소하게 치르지 않을 수 없었다. 당초의 계획대로 전등도 마련하지 못하고 군악도 불러오지 못하여 모두들 낙심하였다. 그러나 나는 마음속으로 오랫동안 잊어버렸던 아버지가 무남독녀를 만나게 될 기쁨을 연상하고 그의 방문이 결혼잔치를 더욱 빛나게 하는 것이었다고 생각하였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타고르의 소설은 그 소재나 표현에 있어서 시적인 향취를 짙게 풍기고 있으며 인도 특유의 정감이 깔려 있습니다. 재밌게 들으셨는지요? 좋은 시간이 되셨기를 기대하며 오늘도 행복하세요.